네, MJ 어쿠스틱의 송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좀 제목이 길어요. Mind W Premium D 모델입니다. 되게 길죠? 이게 그 크래프트에서 원래 마호가니로 만든 걸 마인드 시리즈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거기서 W가 들어갔어요. W가 들어가고 거기다 프리미엄이 들어가고 D가 들어갔어요. 우선적으로 그걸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마인드 시리즈는 전체 all 마호가니를 만든 거를 그 성함에서는 마인드 시리즈라고 표현을 하고요. W가 왜 나왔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12 fret에 보면은 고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제가 딴 데서 했더니 고래? 이러면서 찍었는데 흰고래 수염이 있어서 whale, 그래가지고 W라는 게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은 이건 딴 거 이따 얘기해야지. <laughs> 네, 그거 있고요. 프리미엄, 크래프트에서 만든 거 프리미엄은 상판 하판, 그러니까 상판하고 후판을 solid 썼을 때 프리미엄을 많이 붙이더라고요. 플래티넘 프리미엄 플러스 그 같은 경우도 상판 후판이거든요. 요것도 상판 후판 통판입니다. 마호가니 상판 후판 통판이고, 그 다음에 D, 이 바디는 이제 아실 거예요. 드레드넛 바디. 드레드넛 바디. 가장 많이 파는 바디예요. 그냥 세계에서 그냥 돌아다니는 기타 중에 제일 많은 게 드레드넛하고 OM인데 요게 드레드넛 바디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요, 이제 헤드가 slot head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클래식 기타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slot head로 되어 있는 거는 옛날에는 slot head를 많이 사용했었어요. 옛날에는 이쪽 올라오는 기어가 안 돼가지고 했을 때는 맨 처음 초기 스틸 기타에서는 slot head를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굉장히 또 이제 뭐 뉴트로, 네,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나왔잖아요. 레트로를 많이 찾고 그럴 때는 빈티지한 스타일을 찾기 때문에 이런 헤드 머신도 지금 보면은 굉장히 고급 헤드 머신이에요. 그 글로버사에서 나온 빈티지 헤드 머신, 그래서 butterbean 스타일로 해가지고 만들었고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거는 all 마호가니입니다. 전판이 마호가니 통판, 그리고 마호가니 하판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후판이 마호가니 통판입니다. 넥도 물론 마호가니고요. 그리고 아까 W whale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고래의 별이 있으면 고래의 꿈이 있는데, 이런데 보면 rosette 같은데 보면은 요거를 옛날에 뭔가 봤더니 이게 초승달 그런 거래요. 초승달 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거를 표현을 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바인딩 같은 것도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렇게 마호가니로 해가지고 지금 바인딩 했는데, 이거 우드 바인딩이 저는 그 기타를 제작할 때 wood binding 한번 했다가 요걸 얼마나 했는지 다음부터는 wood binding 안 하고 셀룰로이드로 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귀찮은 작업인데 굉장히 잘 표현하고 깔끔하게 만드셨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또 픽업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픽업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조금 추세가 body tapping도 하시는 스타일도 있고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녹음하시는 뭐 오임패 가지고 녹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좀 패턴 자체를 약간 다르게 갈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dual 픽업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piezo 픽업도 되고요. 여기 지금 gooseneck 마이크로 보실 거예요. 이게 gooseneck 마이크도 있는데 이거 두 개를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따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표현을 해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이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뭐 하울링이 날 수 있다 그러는데 하울링을 조금 방지해주는 마개 같은 것도 시중에 가시면 좀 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용해가지고 충분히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또 특징이라면은 보통 이렇게 되면은 또 우리가 옆에 non-cut 픽업 같은 경우는 배터리 갈아끼기가 되게 귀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줄을 다 풀려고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뒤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은 배터리 9V짜리 배터리 팩하고 우리가 뭐 얘기하죠. 5.5, 5.5, 보통 5.5mm는 아닌데 6.3mm인데 우리는 보통 55잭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 input jack을 사용하면 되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전체가 마호가니로 되어 있고 이거는 국내 생산입니다. 경기도 양주쪽에서 만드는 거고요. 지금 그 실 같은 경우는 보통 무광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반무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무광은 좀 더 이거보다 더 matte한 느낌, 건조한 느낌이 드는데 요건 그거보다는 약간의 비슷하면서 반무광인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all 마호가니로 만들어진 마인드 W 프리미엄 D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소리 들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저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지금 마호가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들 톤을 굉장히 잘 강조하는 나무인데요. 또 그때 또 크래프트 하면 또 선명도가 있는 소리를 나타내고 마감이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이런 all 마호가니 기타 같은 경우는 보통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그 모던 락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8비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저는 보통 지금 제가 이제 기타를 악기를 판매했을 때 보면은 모던 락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하고 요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에서 worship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왜냐면 worship 자체가 대부분이 8비트가 많고 이제 밴드 드럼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밀어가면서 부드럽게 하면서 좀 따뜻하게 갔을 때 굉장히 좋고요. 요런 뭐 디자인 같은 경우나 이런 것도 뭐 있지만은 요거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요거는 좀 말씀드릴까 말까 하는데, 요거는 옛날에 그 와디즈라는 펀딩 있죠. 거기서 굉장히 성공했던 모델입니다. 그래가지고 자리를 잡아가지고 지금도 고래 기타라고 하면은 알아주는 기타인데요. 요 기타는 진짜 뭐 가격은 약간 있어요. 근데 국내 생산, 100% 국내 생산이고요. 그리고 이런 그 디자인이라든가 섬세함 같은 거나 이런 깔끔함 같은 거, 그리고 소리 같은 것도 다 찾고 싶으시다면은 이 마인드 W 프리미엄 D를 선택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MJ 어쿠스틱의 송부장이었습니다.